우리 지금부터 분당다함교회 플로우 청년부 성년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공육 년생, 공육 또래 청년들이 성년식을 치르게 되는데요. 진행에 앞서서 준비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현준아, 엄마. 현준아, 성년이 된 것을 축하한다. 처음 태어났을 때 언제 크나 했는데 진짜 눈 깜빡하니 성년이 되었네. 현준아, 엄마의 아들로 와줘서 고맙고 이렇게 건강하게 성년까지 잘 자라줘서 고마워. 현준아, 엄마는 현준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유함과 따뜻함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성인이 되기를 바래. 좋아하고 잘하는 일 즐겁게 열심히 하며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하게 성인으로서 잘 살아가기를 응원할게. 사랑한다.
사랑하고 우리 귀여운 예서야, 너의 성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는 항상 아빠에게 늘 배려심 많은 딸이었는데 이제 어느덧 성인이 되었구나. 예서야, 세상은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고 고난과 고통의 연속일 수도 있어. 그렇지만 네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기도로 늘 살아간다면 너는 세상을 당당히 이길 수 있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너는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 마지막으로 아빠는 너를 응원한다.
음, 예서야, 지난 한 해 고삼 지내면서 참 많이 힘들었지. 어, 공부도 해야 되고, 미술도, 실기도 준비해야 되고, 그 한 해를 그래도 우리 예서가 어, 씩씩하게 잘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어서 엄마는 너무 감사해. 그 매 순간을 하나님께서 어, 인도해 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도움을 줬잖아. 그건 아마 너도 알 거야. 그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어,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이 정말 많았는데 엄마는 지금 생각하면 어, 너무 하나님께 감사해. 어, 그리고 이렇게 대학생활 순조롭게 잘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 엄마가 어, 이 너의 성년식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우리 예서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엄마가 너에게 줄 수 있는 유산이 가장 위대한 유산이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이 신앙, 믿음이라고 생각이 들어. 그건 아마 너도 알 거야. 어, 우리 예서 성년식 축하하고 앞으로 너가 사회에 나가서 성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엄마 더욱더 열심히 기도할게. 어, 우리 예서 사랑해. 오늘 성년식 온전히 예수님하고 그 기쁨을 마음껏, 마음껏 누리길 바래. 사랑한다, 예서야.
사랑한다, 예서야.
화이팅! 음, 화이팅!
화이팅!
겸아, 성인 된 것 진심으로 축하해. 어, 미숙한 부모 밑에서 자라느라 너무 애썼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마워. 성인이 되면 삶의 무게감도 더 커지고 책임감도 더 많아질 텐데 음, 주변에서 들려지는 소리에 좌지우지 않고 내 자신을 결과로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내 자신을 바르게 보고 사랑할 줄 아는 겸이 되기를 바랄게. 늘 겸이 곁에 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 되기를 기도하며 응원할게. 사랑해.
야베가 성년이 된 걸 축하해. 너가 앞으로 걸어갈 그 모든 길을 응원해.
예서야, 현준아, 성년이 된 걸 축하해. 부모님들의 그 영상 편지를 보면서 저희 부모님이 떠오르면서 저도 괜히 울컥해지네요. 어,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어, 감사하고 또 우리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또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은 어, 서약서 낭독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대상자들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성년을 맞은 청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로 이예서 청년이 낭독을 해줄 텐데요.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이 여러 증인분들 앞에서, 성도님들 앞에서 선서하고자 합니다. 이예서 청년이 낭독할 때에 어, 기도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년 서약. 나 하나님의 사람 이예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청년으로 성년됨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주신 나의 영혼과 육체를 순결하게 지키며 맡기신 책임을 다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이예서.
네, 큰 박수로 이 약속을 축하해 주시고 또 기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시간은 선물을 증정하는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가족분들 그리고 소그룹에서도 선물을 준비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 선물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신청하신 반지가 있으시면 그 반지도 지금 가족분 한 분께서 착용시켜 주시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어, 이제 선물을 받으시면 들고 나올 꽃 같은 것들 들고 나왔어도 괜찮은, 괜찮고요. 만약에 내려놓으시고 싶으신 것들이 있으시면 자리에 내려놓아 주시고, 우리 앉아 계신 분들은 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족분들과 축하해 주시기 원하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성년식 대상자와 가족분들, 그리고 축하해 주시기 원하는 분들은 앞에 회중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축복송과 축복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성년 대상자와 가족들, 그리고 축하해주며 기도해 주시기 원하는 분들은 앞에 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지비에스 분들도 우리 뒤에 단 위에까지 올라오셔도 됩니다. 단 위에까지 올라오셔도 되니까요. 공간 충분히 활용하셔서 지비에스에서 같이 축복 기도해 주시고 싶은 분들 오셔서 같이 우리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찬양하면서 찬양 먼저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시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이 시간 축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가족분들은 성년을 맞이한 청년의 손을 잡아주시고 또 조원분들은 어깨에 손을 얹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할 때에 성년을 맞이한 우리 형제자매가 정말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약속을 기억하면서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않고 또 세상의 혼란한 소음과 소리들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에만 반응하고 또 응답하고 또 그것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축복하며 우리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을 위해 함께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어 주님, 우리 사랑하는 예서 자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야백이 형제, 어 사랑하는 겸이 형제, 그리고 우리 시영이 형제, 그리고 우리 한조이 형제, 그리고 오늘 참석하지 못한 우리 다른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 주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주님 변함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차고도 넘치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신다고 지켜주시마 하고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셨사오니 주님 일생 가운데에 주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에 아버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그 권세와 어둠의 권세와 세상의 그 소음들에 하나님 결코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혹시 하나님 형제 자매 가운데에 주님 믿지 않는 또 가족들이 있어서 마음을 앓고 있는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있다면 주님 모든 가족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우신 은혜와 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 일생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늘 붙들어 주시기 원하며 주님 감사한 것은 주님 귀한 우리 플로우 청년 공동체가 주님 이들의 앞날을 응원하며 앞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살아가면서 주님 같이 하나님 신앙인으로서 성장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결코 하나님 멀어지지 않고 붙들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기도하는 우리 플로우 제 기도 제목도 주님 들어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그 넓고 크신 그 은혜 아래에 한데 묶여서 하나님의 그 차고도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많은 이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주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우리 청년들의 그 가족이 하나님 축복의 통로와 또한 믿음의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청년들을 통하여 또 많은 이웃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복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모든 감사와 사랑과 영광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랑의 주님, 이렇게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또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하신 약속, 하나님의 그 언약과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허락해 주시기로 약속하신 생명 결코 취소될 수 없고 하나님을 붙드는 동안 그 일생 가운데 지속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청년들의 사랑하는 가족들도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늘 그 가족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늘 화목함과 늘 영육간의 강건함과 하나님의 차고도 넘치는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의 가족 가운데 늘 넘쳐 흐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축복하는 공동체와 우리 성년을 맞이한 청년들을 영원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